사 년간 동거하던 여성을 폭행해 숨지게 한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구속됐습니다. 이 남성은 여성을 때려 숨지게 한 것도 모자라 같이 살던 집 베란다에 사체를 묻은 것으로 드러났는데요. 범행을 저지른 지 십육 년 만에 경찰에 붙잡힌 겁니다. 이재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경남 양산시의 한 원룸에 경찰들이 들이닥칩니다. 원룸 안에 있던 남성은 경찰의 발언에 침대에 주저앉고
모를 수가 없잖아요.
잠시 뒤 체포됩니다.
살인, 사체 은닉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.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는 권리가
경찰에 붙잡힌 이 오십 대 남성은 지난 이천팔 년 경남 거제의 한 원룸 옥탑방에서 삼십 대 여성을 둔기로 살해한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남성은 살해한 여성을 여행 가방에 넣은 뒤 자신이 살던 옥탑방 야외 베란다에 벽돌과 시멘트를 이용해 암매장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경찰 수사 결과 피의자는 범행 이후 팔 년여 동안 범행을 저지른 집에서 생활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이번 범행은 지난달 삼십 일 작업자가 건물 누수 공사를 위해 옥상의 콘크리트 구조물을 부수다가 시신이 담긴 가방을 발견하며 드러났습니다. 그 전까진 옥상에 만들어진 구조물에 대해 의문을 가진 사람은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피의자가 집주인한테 제가 이거 누수공사를 위해서 시멘트를 사용을 해서 공간을 만들면서 누수공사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.
지난 이천십일 년 숨진 여성의 가족들이 실종 신고를 해 경찰이 조사에 나섰지만 당시 이 남성은 싸우고 집을 나갔다고 진술해 범죄 혐의점은 찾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경찰은 이 남성을 구속하고 공소시효가 지난 사체 은닉 혐의는 제외한 채 살인과 마약 투약 혐의 등으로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재경입니다.